한국 국적 택했더니 비난이 쏟아진다고? 진짜 최악이다. 독일 언론이 한국 국적을 선택한 옌스 카스트로프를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독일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독일 연령별 대표팀에도 뽑혔지만 결국 태극마크를 선택했습니다. 이번 9월 A매치에서 한국 대표팀에 처음 합류했고 멕시코전에서는 선발 출전까지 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죠. 하지만 독일 언론 빌트는 달랐습니다. 카스트로프가 대표팀 일정으로 클럽 훈련에 빠져 묀헨글라트바흐 감독에게 어필할 기회를 잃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미국 원정에서 돌아온 뒤 시차 문제로 경기 출전이 어렵다며 10월에도 같은 상황이 반복될 것이라고 경고했죠. 한국에서는 환영받지만 독일에서는 비판받는 현실. 카스트로프의 선택은 옳았을까요? 분명한 건 그는 이미 한국 대표팀의 새로운 파이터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